자, 이십일 번 풀이하겠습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that절 이하의 사실을 말이죠. 기준 일명, 기준 이엑스. 아, 이게 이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같이 노는 말을 알아야 되거든요. Lose one's temper 이런 표현이 있어요. Lose one's temper. 그러면은 침착함을 잃어버린다 해서 승질머리를 낸다 이런 뜻이거든요. 원래 이제 temper 이러면은 어, 좀 이제 기질, 성미 뭐 이런 뜻이거든요. 또는 이제 침착함이라는 것과 같은 뜻이 될 수 있거든요. Lose one's temper 이럴 적에 침착함을 잃어버린다 해서 승질낸다가 되는 거라서요. 그래서 어, 침착함이야말로 첫 번째 것들 중 하나인데 바로 많은 논쟁에서 잃어버려지는 다이아몬드 몇 번? 팔 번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딱 그러기가 쉽습니다. 가짜 주어 그리고 이제 보어 때려버린 다음에 to say 그렇게 말하기가 쉽습니다. 어, say 다음에 that 생략돼 있습니다. 물론 명사절이죠. 한 사람은 침착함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하기는 쉬워요. 말은 쉽지. 하지만 당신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의문사 더하기 조주동 국룰이죠. 어, 직접 의문문의 어순입니다. 어. 아, 중요한 점은요. To remember, 기억해야 될 중요한 점은 다이아몬드 이 번이죠. 그것은 that절 이하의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따금씩 논쟁에서는요. 어, 그 나머지 한 명의 상대방, 어, 논쟁은 보통 두 명이 하기 때문에 나머지 한 명의 상대방을 the other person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삼자 토론이 뭐 보통 잘 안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 보통 양자 토론이죠. 그래서 the other person. 그 사람은요, 노력하고 있거든요. To get, 시키려고. 다음 일 번이죠. 진행형 플러스 이것의 목적어로 to get, 시켜버리려고. Get 더하기 목적어 더하기 to 부정사. 누가 뭐뭐 하도록 시킨다 이겁니다. 너 열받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음. 자, 그들은 아마 그럴 수도 있어요. 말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음, 어떤 것들을 말입니다. 조, 조, 혼. 어떤 것들이냐? 그것들이 의도적으로 설계된 말입니다. 뭐 하기 위해? 짜증나게 하기 위해서. 당신을 말입니다. 어, 수동으로 한 다음에, 그렇죠? That are intentionally designed. 이건 연주입니다. 그렇죠? 앞을 꾸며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의도적으로 설계됐는데 짜증나게 하려고. Annoy 이러면 좀 짜증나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널 짜증나게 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들은 알아요. that절 이하의 사실을요. 만약에 그들이 너를 잃게 만든다면 너의 냉정함을, 이때 temper 이거 써도 되지 않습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이렇게 이질적으로 이렇게 들릴 수 있는 말이라니까 temper. 예. 원래 약간 뭐 이렇게 반죽 같은 거 해놓은 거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이게 temper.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의 기질이나 성질을 나타낼 수 있고 이런 경우에는 분노 자체랑 같은 말, 이런 경우에는 침착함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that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이 너를 시켜버린다는 말입니다. 너의 침착함을 잃도록. 그러면 너는 말을 하겠지. 뭐라고요? 어떤 걸 얘기하겠죠. 그게 바보처럼 들리는 그런 어떤 말을 말입니다. 사운드 더하기 형용사 뭐뭐처럼 들린다 이 말이죠. 너는요 그럴 거예요. 단순하게 화를 내게 될 겁니다. get 더하기 형용사 뭐뭐 하게 된다. 그렇죠. 어떻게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서 그거는요 불가능하게 될 것입니다. 네가 뭐 하는 거? 그 논쟁에서 이기는 거 말입니다. 논쟁에선 논리로 싸워야지 어머니 안부 묻는다고 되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왜 어머니 안부를 왜 물어봅니까? 응? 상대방의 아버지가 계신지 아닌지를 왜 물어봐요? 자, 아무튼 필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Fall for 이러면은요, fall for 어, 어디에 속아 넘어가다. 누구한테 좀 반한다는 뜻도 있긴 합니다. 어, 한 언급 이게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조조본 그렇죠? 한 언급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유발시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딱 봐도 다이아몬드 삼 번이고 cause 목적어 그렇죠? 음. 어, 뒤에 목적보로 to부정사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 <laughs> 목적어까지만 있네. 그래서 유발시키기 위해서 당신의 분노를 말입니다. 근데요, 답하는 것은요, 뭘 가지고서? 아주 그 냉정하고 침착한 그러한 대답을 가지고서 답하는 것은 어떤 대답입니까? 그게 연주죠? 앞을 꾸며줍니다. 기준 일, 이 혁명. 그게 초점을 맞추는 말이죠. 그 문제, 제기된 문제에 혼자 다이아몬드 팔 번인데 싸가지 없이 혼자 뒤에서 꾸며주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얘를 꾸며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하지만 뭐다? 제기된 문제에다가 초점을 확 맞춰버리는 그러한 냉정한 대답을 가지고서 반응을 해버리는 것이야말로 is likely 좀 그럴 것 같은데요. To be 일 것 같은데요. 다이아몬드 삼 번 앞으로 꾸며줍니다. Likely to 어쩌고저쩌고 뭐뭐 할 것 같은데 쇼 이겁니다. 가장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이게 발음은 효과적인 이래야 되는데 어, 저는 꽈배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효과적인 효과적인 음, 야 그랬지? 자, 아무튼 죄송합니다. 자, 어, 텐션 좀 올려봤어요. 자, 실로 참으로 어떤 주의 깊은 어떤 들어주는 사람은 어허 attentive. 반대말은요 indifferent입니다. 그러니까 indifferent 하면은요 뭐 잠시 후에 뭐 필기를 해드리겠지만 좀 냉정한 냉담한이거든요. 아니 들어봐 들어봐 불이 났어. 그 불이 크게 나갖고 집이 다 탔어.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그래갖고 집이 폭삭 내려앉았다니까 어쩌라고. 이러다가 이제 그 너네 집이야. 예? 예?
어, 우리 집이요? 자세히 얘기를 해보세요. 뭐 어떻게 됐다고요? 예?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attentive. 알겠죠? 그렇게 들어주는 사람은 존중을 해줄 것이다. 어, 이게 admire 하면요, 경탄하다 막 이런 거거든요. 오, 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respect. 어, 정말 존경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약간 respect랑 admire 어떤 차이점이 있느냐면 respect는요, 딱 손을 공손하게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왜? 어, 자, 들어옵니다. 이순신 장군. 아우, 어, 장군님 정말 대단하세요. 예, 사랑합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admire 하면 뭐, 아우, yo man, 오, 마음에 들어 man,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거 다릅니다. 음. 어, 약간, 그러니까 뭐 비슷한데 약간 달라요. 그래서 그 사실에 대해서 아주 경탄하겠죠. 어떤 사실입니까? 바로 that절이라는 사실. 딱 봐도 뭐 동격절이죠. 기준 일, 이가 명엑스입니다. 네가 바로 미끼를 물어버리지 않았어. 이런 겁니다. 어, rise to the bait 이러면은요, bait가 미끼거든요. 그러니까 미끼 쪽으로 올라오지 않았다 이겁니다. 덥석 미끼를 물지 않았다 이거죠. 자, 보기 보니까 stay calm. 침착함을 유지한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조심해야 될 게, 또 모릅니다. 학교 시험 실제로 낼 적에는 이걸 같이 밑줄 긋잖아요. 이 부분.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미끼를 물어버렸어. 미끼 쪽으로 올라와 버렸어. 이거는 화를 낸다 하고 일단 답이 삼 번이란 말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승질 낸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학교 시험에서 이렇게 밑줄을 꺼놨습니다. 그럼 답이 이제 일 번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예. 괜히 또 이렇게 이렇게 밑줄 그어놓고 그대로 딱 내, 이 보기 이거 그대로 줬는데 엄마 선생님 너무 어 바본 것 같아. 내가 이거 다 모를 줄 알았어? 삼 번 참 바로 촤. 예? 그래서 어, stay calm. 침착함을 유지한다 아니죠. 이거 답 아닙니다. 그 다음에 blame yourself. 너 스스로를 이제 비난하는 거. 자아 비판인가요? 정답은 삼 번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들어주는데 청중의 말을 들어준다. 사과하는데 너의 행동에 대해서 사과한다. 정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